과일 주스 맛있어? 음. 잘 먹네. 이제 그만. 그만. 아니야? 더 먹을 거야? 자, 이제 진짜 그만. 아니야? 이제 그만 먹자. 아니야? 다 먹었는데? 이제 다 먹었지? 없지? 진짜 그만 먹어야 돼. 이제 없어. 자, 주세요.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이제 그만 먹자. 이제 그만 먹자. 절대 안 나? 그만 먹자. 자, 이제 그만. 아니야? 안에 아무것도 없어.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. 너무 맛있어? 없어, 이제. 그만 먹자. 그만 먹자. 자, 그만, 그만. 그만 먹자. 아, 됐다. 아이고, 알겠어, 알겠어. 없어, 아무것도.